시민들의 다양한 문학생활과 여가활동의 장이 되고 있는 공주시 시립도서관. 이곳에선 책이 아닌 사람이 책이 되어 자신의 재능과 경험을 시민들과 함께 나누고 소통하는 공주 사람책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종이책을 고르는 것도 좋지만 실제로 사회에서 다양한 경험을 했던 사람들이 자기가 겪었던 점을 직접 말해주고 소개해주는 걸 보면은 더욱더 생생한 감이 있고 전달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공주시 역점사업으로 지난해 6월에 출범한 충남 최초의 재능기부 도서관. 이용객 만족도도 꽤 높을 만큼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이런 곳에 오늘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1년이 지난 지금 공주 사람책 도서관 활성화를 위해서 여러 사람책분들을 모시고 또 다양한 의견도 모아보고 앞으로 향후에 어떻게 하면 더 발전시킬 수 있는가 운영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공주 사람책 도서관 출범 이후 처음 열린 특별한 시간으로 우선 워크숍에는 사람책 20여 명과 함께 특강 및 활동 사례와 이용 사례를 듣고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종이 한 장에서 느낄 수 없는 생생함과 감동을 제 목소리에 진심을 다해서 들려주었을 때 독자들이 공감해주고 또 흥미롭게 들어주고 또 반응을 보여주셔서 저에 대한 새로운 가치를 또 눈뜨게 되었고요. 나누면서 함께할 수 있는 보람에 더 많은 가치로움을 느꼈습니다.
어둠이 깔린 저녁. 워크숍에 이어 이번엔 시민과 함께하는 독야청청 문학의 밤이 열렸는데요.
오늘 행사에는 시립합창단의 그 감미로운 중창 공연과 또 공주를 알릴 수 있는 나태주 시인님의 시낭송, 또 박완서 작가의 그리움을 위하여라는 단편소설로 낭독 공연을 하게 됩니다.
겨울밤을 수놓을 아름다운 하모니로 문학의 밤이 시작됐습니다. 낭만 가득, 잔잔한 울림이 있는 시낭송, 그리고 1시간여에 걸쳐 진행된 낭독 드라마.
힘들어한다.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면 무거운 것도 못 들고 걷는 것도 느릿느릿 절룩거린다. 동생 말에 의하면 날씨만 추워지면 온몸의 마디가 안 쑤시는 데가 없다고 한다.
177명의 사람책 모집과 다양한 사람책 프로그램으로 사람과 사람을 잇는 공주 사람책 도서관. 오늘 이 행사를 계기로 앞으로도 더욱 발전하고 활성화되길 기대해 봅니다.
이런 좋은 행사를 해주셔서 저희 너무 좋고 또 진짜 이렇게 오늘 어렵게 왔는데 1시간 반이 금방 갔습니다.
시 낭독 플러스 그리고 소설 읽어주시는 분들이 너무 진정성 있게 해주셔서 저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너무 큰 감동을 받고 돌아갑니다. 네.